냄새. 음.
밭에 왔는데 제가 맨날 무섭다고 하던 애가 얘예요. 벌 종류인가? 뭔지 모르겠어요. 저런 애들이 지금 한 몇 마리 더 있어요. 쟤 말고. 또 벌써부터 무섭네요. 왜 안 가지? 자, 오늘 지주대를 이거는 다이소 거 아니고 다른 데서 한번 3개 일단 사봤어요. 좀 더 튼실해요, 다이소 거보다는. 그리고 끈 사왔고 이거 오늘 묶어줄 거고, 토마토가 익었는데 저 벌 같은 게 안 가가지고 이게 토마토가 익은 게 조금 있어가지고 오늘 딸 수 있을 것 같아요. 토마토. 오늘 토마토 첫 수확입니다. 드디어. 와! 이렇게. 이거는 주황색 토마토였나봐요. 색이 화면보단 조금 더 밝은 주황색. 이것도 오늘 끝에 안 익어가지고 끝에를 포기해야 되나? 다 따야 되나? 고민되네. 일단 한 개씩만 다 따야겠다. 오이, 절로 갔어. 청상추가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 제일 크게 자랐어요. 오늘 청상추 뜯고, 이거 꽃상추 너무 귀여워요. 꽃상추. 오늘 이렇게 부추도 처음으로 뜯었고요. 그리고 여기 첫 수확 토마토, 대추 방울토마토 주황색, 그리고 바질도 뜯었고, 그리고 상추들. 그리고 이거 버터헤드였나? 이거 뽑았어요. 뿌리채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점점 벌레가 파먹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먹으려고요. 여기다가 이거 뽑은 자리거든요. 여기다가 다른 씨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커피가루 뿌리인데 잡초 또 뽑고 이제 오늘 할 일은 이제 끝났어요. 여기 오늘 수확한 거 가져가면 되고 이제 정리하고 이제 가면 될 것 같아요. 끝. 다 땀이. 와, 미쳤다. 이제 끝. 너무 힘들어요 오늘. 완전 기진맥진. 끝. 맛있다. 반땡. 반땡.
뒤로까지는 모르겠어. 더 좋았겠지?
예선보다.
그건 모르겠다.